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기씨입니다. 오늘은 어, 요거 백팩 만들고, 그리고 팔에 사용됐던 armed armor들, 뭐 비에스랑 뭐 V, vn? vn? 비에스고 이게 브이엔인가? 요거, 그리고 어, xc? 응, 엑스씨도 만들 거고, 그리고 이 친구 전용 백팩도 만들 거, 백팩 조인트? 어, 백팩 좀 조인트 만들 거고, 어, hj, 암드아머 hj, 빔 매그넘, armed armor D까지 어, 다 만들도록 할게요. 그럼 조립 시작해 봅시다. 일단, 일단 백팩부터, 요거부터 조립합시다. 백팩. 백팩 금방 만들었네요. <laughs> 지금 유니콘 모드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옆에를 벌리고, 대를 착 당겨서 좀 벌려주면 destroy 모드입니다. 음, 뭐 더 벌어지는 건 없나? 이렇게 <laughs> destroy 모드 백팩 완성됐어요. 예, 이거 슉, 응? 이렇게구나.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유니콘 모드까지 되네요. 우와, 금방 만드네. 이번에는 요거 암드아머 bs 요거 만들어 볼게요. 일단 암드아머 bs 다 만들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어차피 이건 빠지니까 상관없네요. <laughs> 금방 만들었네. 다음은 요거 vn 요거 만들어 볼게요. vn <laughs> 요, 요 관절 손질까지 살짝 해줬습니다. 다 만들었어요. 나머지는 다 junk parts입니다. Junk parts는 여기 넣어줍시다. 여분이 많으니까 좋긴 하네. 이번엔 xc 만들어 봅시다.
엑시 일단 음? 큰 거는 만들고 다른 것, 아! <laughs> 리디 마세나스인가? 하는 그 친구 같네요. 다 있네. 음. 엑스씨도 다 만들었고, 엑스씨는 이렇게, 엑스씨는 이렇게 <laughs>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얘들도 정크 채워넣읍시다. 얘들도 여분으로 쓰면 되겠네. 됐고, 요거는 실드 뭐 디엑스인가? 그거 꽂아주는 그거 백팩 조인트? 백팩 조인트? 응, 그거예요. 이거 실드 고정하는 것도 좋네요. 빼서 내려서 꽂고, 빼서 내려서 꽂고 고정되네요. 아, 좋다. 그리고 실드 고정하는 이 부분이 엄청나게 단단해요. 이 정도 단단해야 처지지 않겠죠? <laughs> 실드 달았을 때. 실드 엄청 무거운데. 일단 위에 내놓읍시다. 와, 괜찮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어느 쪽으로? 음, 이렇게 해서 바깥쪽. 이렇게 해서 바깥쪽. 어, 왼쪽 오른쪽 모양이 다르구나. 음. 나중에 요거는 빔샤벨 꽂히는 곳, 그러니까 요거 빼내고 요거 꽂아줘야 됩니다. 요거 방향이 있으니까 나중에 주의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음, 음, 아, 맨 마지막에 여기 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반대인가? 아, 이렇게. 음, 요, 요거는 요 위에 이렇게 올리는 커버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해서 결합하고 이걸로 고정. 어, 그런 형식이구나. 음, 그러네. <laughs> 아, 벌써 다 했고, 이번에는 hj 하이퍼 제벌린 요거 만들어 봅시다.
오, 에이치에스, 에이치제이인가? 이거? 하이퍼 제블린? 응, 하이퍼 제블린 다 만들었어요. 와, 이거 크다 이거. <laughs> 일단은 한번 변형을 해봅시다. 얘를 빼서 다 걸고 걸고, 음, 얘를 뺐어? 응? 어떻게? 음, 이렇게, 아이고, 여기서 빼, 어, 또 빼, 빼고, 그 다음에 얘를 해서 여기다 꽂고, 그 다음에 얘도 응, 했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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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는 빼서 여기다가, 아, 우와, 뭐가 이렇게 커지냐? 길이가 엄청나게 길어집니다. <laughs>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우와, 여기다가 이것도 이렇게 전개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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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빼서 여기다가 빔 이펙트를 꽂으면 어, 더 커지네 이거. <laughs> 빔 이펙트까지 하면 <laughs> 훨씬 커집니다. 와, 장난 아니게 크다. 좋네요. 그리고 요거는 빼서 밑에도 되는구나. 원래 위치로. 이렇게. 와, 이, 이, 이렇게 하면 한 화면에 안 들어오네. <laughs> 엄청 길다. 야, 이거 크고 좋네요. 음. 원래 얘로 돌려야겠다. <laughs> 이 파츠 빼내고 착착 하고 싹 분해해서 음, 좁고 다시 뒤로 뒤로 밀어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걸고, 응, 응, 밀고 받침 빼주고 이렇게 해주고 얘도 밀어주고 밀어주고. 아, 고정. 예, 예. 아, 얘, 얘 안 꽂았네. 얘 꽂아주고 또 이렇게. 음, 됐네. 야, 이쁘다. 좋네요 이거. 어, 한, 한 집이네. 그리고 요거는 그 손이에요. 그거 그 무슨 소리냐라고 하노 그거 손. 요거는 그 무기 전용 손, 음, 그거예요. 일단 얘를 꽂고, 똑같네. 꽂고 손등 커버. 어, 맞네. 꽂고 손가락 이렇게 꽂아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아, 이거 <laughs> 요거구나. 이렇게. 요거는 무장용 손이 한 세트 들어있습니다. 짠. 음. 요거 요렇게. 뭐 빔 라이플, 빔 매그넘 그거나 그거 하이퍼 제벨린 잡을 때 쓰면 되겠네요. 자, 이제 요거 빔 매그넘 만들어 봅시다. 으쌰, 요거 빔 매그넘도 다 만들었습니다. 탄창 분리되고, 그리고 요거 가, 서브 그립 가동, 그리고 조인트, 또 발톱 조인트, 음, 다 됐어요. 요거는 정크, 요거는 여분. 와, 뭐 파츠 왜 이렇게 많지? 이번에는 실드 만들어 봅시다. 실드. 실드를 쉴드 한 개 완성. 근데 요거 clear parts가 되게 약해요. 그래서 손톱으로 누르면 보이시죠? 이렇게 <laughs> 자국이 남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 parts는 원래 유니콘 건담 팔에 여기 팔 여기에 부착해 줄 때 사용하는 parts들인데 음, 여기서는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음, 빼둡시다. <laughs> 일단 shield는 완성했어요. 변형도 피지는 요거 먼저 벌리고 이렇게 전개를 하고 당겨주면 되거든요. 이, 요건 잘 되는데 요건 또 뻑뻑하네요. 약간. 이렇게 shield 전개 척. 음, 이쁘다. 손톱으로 누르시면 <laughs> 안 됩니다. 손톱. <laughs> 여기도 요, 요 구석에 좀 데였다고 키스 났어요. 와, 진짜 약하다. 아, 이거, 이거부터 잡으면 안 되는구나. 넣고 접고. 어. 이제 armed armor D 만들어 봅시다. 이게 지금 <laughs> 와, parts 많다. 이게 지금 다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야 됩니다. 아휴, 뭐가 이리 많냐? 우와, 꼬리 엄청 기네요. 이걸 이게 꼬리 부분을 이쁘게 하려면 이거 따다닥 붙이면 좋은데, 그럼 이게 이렇게 휘어지지가 않아요. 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좀 틈을 많이 줘야 됩니다. 좀 안타깝긴 한데 <laughs> 어쩔 수 없네요. 근데 길기는 엄청 길다. 와, 정말 길다. 음, 됐고. 자, 오, 길다. <laughs> 꼬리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어, 길다. 그러면 이제 요 shield에 한번 부착해 볼게요.
이야, 이거 암드아머 D 다 만들었네요. 꼬리까지 하면 길이가 <laughs> 엄청납니다. 와, 이거 어떻게 남냐? 일단 다 만들었네. 암드아머 D 두 개 꼬리까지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하이퍼 자벨린 hj 만들었고, 그리고 요거 bs 만들었고, 요거 백팩이랑 xc, xc 어디냐, xc 이렇게 다 만들었고, 요거 vn 만들었고, 그리고 백팩용 조인트, 그러니까 실드 조인트 만들었고, 어, 요거 빔 매그넘 만들었고요. 요거는 그, 어, 실드용, 아니 실드래, 백팩용 파츠들, 그리고 여분의 탄창, 뭐 무장손까지. 아, 드디어 다 만들었다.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 정크입니다. 아이고, 드디어 다 만들었네요. <laughs> 진짜 오래 걸렸다. 일단 소체도 다 끝났고, 어, 그리고 무장들도 다 만들었는데 무장 엄청나게 많네. 어휴, 아, 할 수 없다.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립한다고 시간 엄청 걸렸네요. 그럼 이제 다음에 요 소체 요 친구한테 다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돼요. 그럼 빠이빠이, 안녕. 야, 이거 다음 영상이 어떻게 촬영하지? 장소 없겠는데. 어이구야. <laughs>